구독, 좋아요.
근데 이 민주당의 전현희 최고위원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 발음 조심해야 돼요. 발음 조심해야 되는 이름인데, 아니, 뭐라 말했냐?
네.
아, 윤미향에 대해서 하필 광복절 특, 특사냐 이런 비판 나오잖아요. 지적도 나오고 이것에 대해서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음.
그동안 혐의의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부분이 무혐의나 문제가 없다는 것이 종결이 됐다. 그러면서 실질적으로는 그렇게 중대 혐의는 아닌데 너무 과대포장해서 국민들에게 악마화된 측면이 있다. 위안부 할머니들에 대해서 명예를 회복하고 그분들을 위해서 일생을 헌신해온 정치는 윤미향 전 의원의 공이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광복절 특사가 위안부 할머니에 대한 존중과 명예회복이라는 측면에서 더 적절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한다고 주장을 했습니다. 정말 이 주옥 같은 말들을 해주셨는데 이 주장 어떻게 봐야 될까요?
음. 음. 추미애, 아니, 그러니까 추미애 투네요.
전현희예요, 전현희. <laughs>
아니, 제 말씀드렸잖아요. 왜 광복절 때 하느냐. 그러니까 위안부를 위한 명예회복을 헌신해온 사법 피해자 이 윤미향의 명예회복을 하는 게 광복절 특사로서의 의미를 갖는다고 맥을 같이 하잖아요.
예.
너무 좋은 게 뭐냐면 추미애도 등장했는데 추미애 투까지 등장을 하는 거 아닙니까?
예.
그리고 뭐가 문제가 없죠? 사실상 무혐의라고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후원금 횡령 팔천만 원, 그 다음에 개인 명의의 계좌에 할머니 자금 등을 그냥 공사 용도 없이 그냥 다 때려 넣은 겁니다.
아.
그러면서 본인들이 어떻게 했는지에 대해서 모르는데 알고 보니까 요가 강사비, 발 마사지, 그 다음에 명품, 그 다음에 또 술집도 가고, 그거 할머니를 위한 게 아니잖아요.
음. 음. 어.
그러니까 명백하게 나왔고, 또 하나는 뭐냐면 김복동 할머니가 돌아가십니다. 그러면 거기 모금을 하거든요, 장례비.
예. 예.
근데 이것도 자신의 개인 계좌랍니다.
개인 계좌로?
그리고 또 뭐냐, 어, 유족들이나 할머니를 위해 쓴 게 아니라 그 기관, 그, 그 단체 있지 않습니까?
예.
그걸 하는데 쓴다는 거예요.
어.
그리고 윤미향이 뭐, 어, 사실 반미 관련해가지고 뭐 그쪽도 막 후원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뭐냐면 이게 뭐냐, 자꾸 이거예요.
음.
사람들이 자꾸 이쪽에서 거짓 선동을 하면서 별거 아니다.
음.
아, 이거 검찰이 악마한 거다.
음.
이런 식으로 얘기하면 그 진영에 있는 사람들은 어, 뭐야?
음.
스피커가 굉장히 많잖아요.
예.
일관되게 조직적으로 반복적으로 이게 자꾸 듣다 보면 쇠뇌죠.
음. 세뇌예요.
아니, 그러니까 그 괴벨스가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거짓말은 크게, 반복적으로, 그다음에 집요하게 해야 된다는 거잖아요.
음. 음. 어.
똑같은 겁니다.
어.
그래서 다른 것도 아니고 대법원 확정 판결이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에 대해서 억지 판결이란 프레임을 만들고, 그러니까 뭐냐, 검찰도 나쁜 놈인데 판사도 나쁜 놈이야.
어. 그럼 사법부가 다 나쁜 나, 나쁜 놈들이에요?
아, 나쁜 거죠. 나빠서 본인들한테 예를 들어서 헌재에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파면시킬 때는 굉장히 좋아하고,
어. 뭐 법원의 뭐 공정한 판결 막 이러더니.
그렇죠. 그러고 나서 또 어떻습니까? 어, 대법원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허위 사실 유포죄 관련해서 어, 유죄 취지의 파기환송을 냈잖아요.
음. 예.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아, 뭐 조희대 뭐, 뭐 나가라 막 이러면서 막.
아니, 탄핵한, 그러니까 대법원장을 탄핵한다고 하고요.
예.
특검 발의해가지고 끌어내리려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저는 지금 이재명 정부의 가장 큰 문제와 민주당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이제까지 사법부가 어떤 결정을 하든 그것에 대해서 건드리지 않았습니다.
음.
검사 관련해가지고 탄핵한다고 하고 판사 탄핵을 너무 편하게 얘기하잖아.
음.
지금 이춘석 아저씨가 지금 잠수 탔는지 지금 언급이 안 되는데 이춘석이라는 사람이 어떻게 했습니까?
예.
법사위원장이었잖아. 이 특검이 하도 하도 타, 저기 압수수색을 청구를 많이 하니까 재판부에서 기가 차서 얘기 안 되는 걸 발부를 안 했어요.
음.
그러니까 이춘석이 어떻게 했습니까? 사법부에 대해서 압박을 하면서 어떤 얘기를 하느냐?
음.
특별재판부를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음.
특별재판부는 뭡니까? 특판이에요.
예.
특검, 특판.
특판. 특검 특판.
아니 그러면 대통령도 대통령도 잘 못하면 특대를 한번 만들어서 <laughs> 특별 대통령을 빨리 우리가 지금 굉장히 정광석화처럼 빠르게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다 특이네요.
<laughs>
<laughs> 야, 그쵸. 그 뭐 그쵸. 그 판결 나왔을 때 법원이 아니라 헌재, 헌재에 대해서 막 사법부에 대해서 입이 마르고 닳도록 막 뭐 판결에 대해서 파면 막 이렇게 얘기를 하더니 어 조희대 대법원장 뭐 탄핵해야 된다.
음,
불과 며칠 지나서 예, 그런 말도 또 나왔었고 그런 것들이 정말 이 뭐랄까요.
그렇죠.
많은 분들이 지금도 뭐 여기는 인민재판부 뭐 이런 채팅을 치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그러니까 사실상 뭐냐면 그 특별재판부는 국회에서 만들거든요.
예.
그렇다면 국회 장악을 본인들이 했으니까 본인 입맛에 맞는 판사를 한다는 겁니다.
음. 자, 저희 자음, 자음, 다음 자막 띄워주시고요. 근데 이게 외신도 이번 논란을 다루고 있는데 이 주요 외신으로 분류되는 로이터도 이번 광복절 사면을 언급했습니다. 자, 사진 저희가 준비했는데 같이 보여주시고 로이터마저도 이 조국 사진 다 큼지막하게 걸어놓고 대서특필을 한 거죠. 근데 이 내용을 보시면은 여기서 이 리얼미터 최근 여론조사 보면서 이 사면에 대해서 지지율 영향이 좀 있는 것이라고 나왔다, 이런 식으로 분석을 하기도 나옵니다. 어떻게 나왔냐면은 네, 여론조사 기관인 리얼미터는 여론조사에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 하락 부분이 부분적으로 사면 문제가 원인이라고 말했다. 굉장히 좀, 어, 심플하게 이렇게 기사 작성을 했는데 어쨌든 외신마저도 주목을 하는, 대서특필하는 한국의 정치 이슈에 대해서 이렇게 좀 보도를 하고 있거든요.
음, 음, 음.
외신마저도 이번 사태에 대해서 주목을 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괜찮은 걸까요?
그러니까 사실 기생충이 아카데미 상을 받지 않았습니까?
음. 예.
근데 기생충이 나오잖아요. 그 송강호의 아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성적표를 위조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때 마침 또 조국 사태 즈음이에요.
어.
그러니까 깨알같이 조국이라는 사람에 대해서, 그러니까 외신들이 볼 때 딱 그렇게 보여주면 되겠죠. 아, 기생충에 나온 것처럼 자기 아들, 딸들을 용으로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한 사람이야. 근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
어.
법무부 장관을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시켜주려고 했던 거야.
음.
그래서 대법원에서 다 확정 판결이 됐는데, 아, 본인은 어?
예.
검찰을 욕하고 사법부에 대해서 전혀 존중하지 않아. 그리고 어, 교도소 갈 때는 내 풀샵하고 책 많이 읽고 성찰하겠다 얘기를 해요. 심지어 조국의 공부라는 책까지 내요.
아, 저 오늘 보면서 사진 찍어왔는데 베스트셀러예요.
아, 그러니까 저는
베스트셀러란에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잘 보십시오. 김어준이라는 사람의 건물, 김어준이 큰 건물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 김어준의 건물을 누가 올립니까? 개딸들이 올려주고 있어요.
그렇죠. 한 푼 한 푼 모아서.
그리고 조국, 조국의 이 책을 또 누가 사주고 있습니까?
누가 살까요?
문파들이 사주는 거 아닙니까? 개딸들과. 그러니까 결국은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어, 조국의 관점에서 조국 위주로 조국의 내재적 접근법에 따라서 조국이 한 얘기가 맞다고 보는 거예요.
음.
왜냐하면 사실 그렇거든요. 내가 누구를 지지했어. 근데 이 사람이 완전히 망가졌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하루아침에 이 사람을 욕할 수가 없어요. 근데 아, 내가 이 사람하고 굉장히 등치시켰단 말이야.
음.
막 투사시켰어. 아, 조국이 나야. 내가 조국이야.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데 조국이 완전 속된 말로 이중인격자인 거잖아요.
어.
그런데 조국이 깜빵 가서 성찰하고 자기가 막 뭔가 좋은 사람처럼 또 썼을 거 아닙니까, 자기.
예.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힐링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되게 무서운데, 저는 다른 사람도 아니고 문재인 전 대통령께서, 문재인이라는 사람이 뭘 했습니까?
음.
조국의 공부, 우리의 공부가 돼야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진짜 하고 싶, 저는 진짜 당혹스러운 게 조국의 공부 뭐죠? 표창장 위조하는 공부.
예, 뭘 공부해야 돼요? 공부할 내용이 뭐가 있을까요, 정말?
제가 책은 안 봤는데 첫 번째 단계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예.
첫 번째는 위조, 성적표 위조하는 법, 표창장 위조하는 법, 그 공부. 두 번째는 걸렸어. 걸렸는데 어, 오리발 내는 공부.
아.
그리고 세 번째는 뭐냐? 대법원에서 결정까지 났어.
예.
그런데 정신승리로서 아, 난 잘못한 게 아니야. 그리고 검찰이 나쁜 거고 판사도 억지 판결이야. 이런 식의 정신승리 공부까지 단계별로 나왔지 않을까요?
음. 굉장히 체계적인데요?
책이 어, 뭐 제가 볼 땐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읽어보진 않았는데, 왜냐면 아 진짜 이게 복잡한 게 아니잖아요.
예.
아니 일, 칠 대 허위 스펙이 있지 않습니까? 아니 한두 번도 아니고.
예.
아니 그리고 이게 부부끼리 부창부수라고 부부가 또 열심히 했잖아. 그리고 저는 저도 이제 두 아이를 키우는 아버지, 아빠지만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야, 너, 너 스펙이 없어.
음.
내가 만들어줄게. 그리고 너 안 갔거든? 근데 갔다고 해. 면접 볼 때.
음.
다 조작한 거잖아요.
아.
그런데 그거를 아이를 위해서 한다고요? 그럼 그 아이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조민 같은 경우는 이분은 막 유튜브 나와가지고 어, 굉장히 신나하더라고요.
아니 인플루언서예요, 인플루언서.
아니, 그러니까 저는 뭐냐면 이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런 정의 비즈니스, 서사, 이 서사가 깨지는 거를 싫기, 그러니까 깨지는 게 두려운 진보 진영 내에서 사실 진보라는 말도 전 쓰기 싫습니다. 그쪽 진영에서 그 사람들에 대해서 계속 활용을 하고 그걸 통해 가지고 정신 승리를 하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저는 이게 굉장히 비극일 수밖에 없고, 그러니까 조국이라는 사람이 대한민국에 있어서 가장 큰 나쁜, 그야말로 제가 볼 때 가장 나쁜 영향을 끼친 게 뭐냐?
음. 음. 음.
반성하지 않는 거, 뻔뻔한 거, 그리고 뭐 힘의 논리로서 정권 바뀌니까 사면을 통해서 어 내가 이겼다, 내가 정의롭다, 이거를 또 말하고자 다닐 거 아닙니까?
어. 음.
이게 얼마나 웃긴 거죠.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십 대, 삼십 대가 이 부분에 대해서 분노하는 지점은 뭐냐면 사십 대, 오십 대, 저도 이제 오십이지만 이십, 삼십 대가 볼 때 가장 공정한 게 뭐냐?
예.
두 가지입니다. 아니 내가 대학 가는 데 있어서, 내가 취업하는 데 있어서 내가 노력한 만큼 같은 선상에서 출발을 해야 되잖아요.
음.
근데 누군가는 아버지 때문에, 누구는 허위 표창장과 그것 때문에 먼저 앞서서 출발하면 공정하지 않잖아요.
예. 출발선이 다른데.
그렇죠. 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가장 크게 문제가 되는 게 우리가 대학 입시라는 거였잖아요.
음. 음.
그리고 또 하나가 뭡니까? 이 위선이 뭡니까? 그러니까 사람들로 하여금 본인들이 정의롭다고 광은 많이 팔아놓고서 이거에 대해서 알고 보니까 뒤통수 맞은 거잖아요.
예. 아.
그런데 한 번도 반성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요번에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집단적으로 이제 사면을 시켜준 사람들의 공통 분모는 철저하게 뻔뻔하다.
예. 아.
그리고 철저하게 한 번도 반성하지 않은 이들의 범죄 전성시대가 열렸다.
음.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아. 굉장히 안 좋은 게 전성시대가 열리면은
네, 그런데 저는 저희 국민들도 이제 냉정하게 판단을 하셔야죠.
예.
정권 교체가 됐고 개헌과 탄핵 국면에서 저들이 곧 내란, 극우라는 프레임 속에서 어, 굉장히 지금 국민의힘이나 이런 전 정부에 대해서 너무 한쪽으로 경도돼서 평가를 하기보다는 아니 저희가 다 잘했다는 게 아니라 부족하다면 그만큼의 매를 좀 맞았으면 좋겠고, 그렇다면 지금의 적의는 뭐냐?
음. 아. 예.
이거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이긴 사람들, 그 승리라는 것들, 승리의 역사 속에서 모든 게 재평가된다? 이거는 맞지 않는 거잖아요.
어.
과정이 잘못됐고 결과 중심적인 거 아니라 우리가 아이들한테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예.
결과보다도 너가 과정에서 열심히 하면 결과가 뭐가 중요해.
음.
과정이 결과를 어떻게 보면 가져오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우리가 최선을 다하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음. 음.
그런데 지금 이재명 정부가 어? 조국과 윤미향과 이재명이라는 사람이 보여주고 있는 대한민국은 뭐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범죄가 이렇게 많다고 하더라도 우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말고 집권을 해.
음.
집권을 하면 어떻게 되냐? 아, 내가 그 승리의 역사를 내 위주로 쓴다는 거죠.
아.
이게 자라나는 우리 아이들에게 주는 게 명확하지 않습니까?
음.
아이들뿐만이 아니라 대한민국을 하루하루 성실하게 땀을 흘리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얼마나 낙담을 주고 살 맛이 안 나는 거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저는 조국이란 사람이 대한민국에 끼친 폐악은 아, 진짜 이루 말할 수 없다.
음. 음.
하지만 사면 때문에 열받지만 한편으로는 결국은 지금 이재명 정부의 민낯을 다시 한번 또 극적으로 보여주는 하나의 한 어, 굉장히 좋을 수도 있다.
음. 음.
단편적으로는 열받지만 그렇게 봅니다.
예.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초저분자 콜라겐으로 피부 속까지 촘촘하게 관리하세요. 하루 두 알로 피부 보습, 탄력 개선, 체내 흡수에 용이한 저분자 피시 콜라겐, 부원료 또한 탄탄하게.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삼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와 광동이 함께 준비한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순간 풍성하게 광동 효모 비오틴, 하루 한 번으로 가득 채우는 에너지, 육백 밀리그램 맥주 효모 함유, 목 넘김 좋은 알약 타입. 펜앤마이크TV 단독 할인 일 개월분 한 박스에 만 오천 원, 삼 개월분 세 박스에 삼만 오천 원. 펜앤마이크 구독자 전용 댓글 상단 할인 링크에서 구매 가능합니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전화 문의는 일육육일 육구일오.
펜앤마이크에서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다른 영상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